아무래도 살을 빼게 되면은 주로 많이 빠지는 부분이 피하 지방이랑 단백질 부분이다 보니까 피부도 처지게 되고 푸석한 느낌도 나고 더 많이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것 같아요. 비만 학회에서 어, 연구한 바의 권장량은 어, 오십 킬로그램 정도의 몸무게라면은 일주일에 오백 그램, 백 킬로그램 정도의 몸무게를 가진 분이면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정도의 체중 감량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본성형외과 원장 박재현입니다.
오늘 주제는 갑자기 살을 확 뺀 경우에 살은 빠졌는데 얼굴이 확 늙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네, 오늘은 좀 그 부분이 궁금해서 왜 살을 빼면은 늙는 걸까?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어, 살을 빼게 되면은 주로 많이 빠지는 부분이 피하 지방이랑 단백질 부분이다 보니까 볼륨이 줄어들게 되면은 그만큼 피부의 탄력이라든가 잡아주는 조직들이 약해지고 피부도 처지게 되고 푸석한 느낌도 나고 더 많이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모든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나이가 들어 보이지는 않잖아요.
체계적인 프로그램에 따라서 제대로 영양소를 골고루 잘 섭취하면서 충분한 양의 물을 계속 먹어주면서 다이어트하는 게 중요한데, 그런 걸 이제 잘 못 지키고 그냥 체중 감량에만 치중하다 보면은 특히 더 심하게 그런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빨리 빼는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빼는 과정에서 영양소를 제대로 섭취하냐 안 하냐의 문제라는 말씀이시죠.
아, 물론 이제 급격하게 많은 양을 한꺼번에 빼게 되면은, 어, 아무리 영양분을 잘 보충을 해준다 해도 단백질의 손실이라든가 탄력 저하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어느 정도로 빼야 이게 좀 적당하게 빼는 속도라고 생각을 하세요?
비만 학회에서 어, 연구한 바의 권장량은 어, 오십 킬로그램 정도의 몸무게라면은 일주일에 오백 그램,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 백 킬로그램 정도의 몸무게를 가진 분이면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정도의 체중 감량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를 살을 빼면서 집에서 홈케어를 통해서 이런 탄력 저하를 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원장님?
요즘은 뭐 미용기기들이 주로 이제 전기 자극을 이용해서 피부에 이제 재생 효과를 높여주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런 경우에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탄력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는 보지만, 실제로 벌써 이제 탄력을 잃어버린 거를, 어, 그걸로 많이 회복시키고자 하는 정도라면은 아무래도 좀 부족한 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시청자 본, 이거 보는 시청자분이 너무 늦게 봤어요. 이미 다 빼고 봐버렸어요. 피부는 다 탄력이 떨어졌는데. 그런 분들은 그럼 답이 없나요? 계속 탄력 없는 살로 살아야 되는 건가요?
아, 그렇지는 않죠. 병원이 이 그렇게 이제 처지고 탄력이 떨어진 경우를 회복시켜 줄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실리프팅이라든가 레이저 시술이라든가 전통적인 어, 리프팅 수술로 그런 걸 회복할 수가 있고요. 또 그 외에도 어, 여러 가지 이제 피부에 탄력을 주는 주사라든가 제품들도 좋은 게 많이 있으니까 병원을 찾아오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탄력이 떨어진 분들한테 우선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간단한 시술로는 하이프 장비들, 그러니까 텐세라라든지 그런 걸 이용해서 탄력을 주는 방법이 가장 접근하기 쉽고 거부감이 없고요. 조금 이제 주사를 꺼리지 않는다면은 스킨 보톡스도 어, 피부 탄력 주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 탄력이 많이 떨어지신 상태면 가장 추천하는 거는 실리프팅입니다. 실제 해보면 실리프팅이 가장 만족도가 좋았고 드라마틱 효과를 낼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그것도 수술이라고 생각돼서 좀 꺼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리프팅은 붓기나 멍도 별로 심하지 않아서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을 주지 않는 정도고 통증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요. 간단히 받아볼 수 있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후에 탄력이 떨어지고 많이 처진 걸로 고민이신 분들한테는 실리프팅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리본성형외과 원장 박재현이었습니다.